안녕하세요. 금호동에 살고 있는 약수암 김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음, 네. 선생님 요리하시는 거 좋아하시나요?
아, 완전 좋아하지.
최근에 어떤 요리 하셨나요?
최근에 요즘에 그 뭐지 그거? 그, 그 전골? 전골?
어, 전골이요?
어. 음.
전골 하셨는데 저한테 연락 한 통.
조기, 조기 전골, 아, 조기 매운탕이라고 해야 되나?
음,
뭐, 제, 조기 매운탕인지 그 고기에 내가 반해가지고 적절하게 잘해 먹고 있어.
아, 다음에 하실 때는 저도 꼭.
음, 내가 요즘 조금 지방 왔다 갔다 이제 좀 한다고 주방에 좀 들어갈 일이 좀 별로 없는데, 안 그래도 주위에서 전부 다 음식 안 하냐고.
<laughs> 음,
<laughs> 조금 솜씨 발휘할 때가 됐는 것 같아.
네. 다음 회식은 선생님 신당에서 하는 걸로 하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음, 음.
네, 오늘도 사주 하나, 남자 사주 하나 들고 왔습니다. 네, 남자고요.
이 사람이 사주를 보면 성격이, 성격을 또 봐야 되거든.
음,
사주하고 성격하고 또 매치를 시켜야 돼. 그래서 사주, 성격은 팔자거든.
음,
성격은 팔자를 뜻하는 것이니까 이제 사주, 사주는 높은 사주야. 엄청 높은 사주야. 엄청 높은 사주인데, 근데 사주의 성격이 타고난 성격이 있잖아, 그지?
음,
이 성격을 놓고 보면 이 사람이 반전의 성격이야.
음, 높은 사주라는 게 잘 좋은 사주.
높은, 어, 굉장히 잘 된다. 뭐 크게 된다.
어,
대성한다. 또 많은 사람을 또 이제 뭐 호령하고 산다. 이름을 떨칠 수 있다. 뭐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높은 사주.
음,
왜냐하면 사주에 머리에 이 딱 벼슬을 갖고 있는 사주거든.
음,
딱 벼슬을 갖고 있는 사주인데, 근데 이 사람은 놓고 보면 공부에는 취미가 없단 말이야. 공부에는 취미가 없어 일찌감치 책가방을 던졌는 사람이야. 그러면 공부로는 출세할 수 없는 사람이거든. 근데 이 사람을 보면 재주가 있는 사람이야. 재주. 재주를 먹고 살 수 있는 거야. 근데 성격이 약간 돌변성이야. 이 사람. 반전이야.
음,
엄청 날카로울 땐 진짜 날카로운 사람이야. 이 사람이 억수로 꼼꼼해. 꼼꼼한 사람이야. 꼼꼼하고 날카로운 사람이야. 그러면 피곤한 성격이지.
피곤한 성격.
겉은 이렇게 후하고 막 이렇게 인자하게 보일지는 모르지만 원 타고난 사람은 꼼꼼한 사람이야. 까칠해. 까칠한 사람이야. 그러면 옆에 사람 피곤해. 옆에 사람 피곤하다. 맞춰줄 때는 억수 잘 맞춰줘. 좋을, 자기가 좋을 때는 잘 맞춰줘. 잘 맞춰주는데 한번 기분 틀리거나 수 틀리거나 이러면 탁 돌아서 버리는 성미지.
음,
이런 사람들이 그런 건데, 사람은 그래도 본질, 본성 뭐 이런 거는 선한 사람이니까 남한테 악행은 악행은 가지고 있지는 않다. 이제 보면 되고 한데, 근데 이 년 전, 이 년, 삼 년 전부터 이 사람이 인, 자기 삶에 좀 변화가 왔다 이카거든.
음,
이 년, 이 년, 삼 년 전, 삼 년, 삼 년 세력에, 이 년 세력에 어, 인생이 뭔가 바뀌었다.
음, 음,
뭐 라인이 바뀌었다. 바뀌었다.
어, 음,
바뀌었다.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그 바뀌어 있는 운세를 가지고 있고, 그 바뀐 운세로 인해서 이 사람이 좀 뭔가 자기 삶을 조금 뭔가 어 좀 그걸로 인해서 좀 즐겁다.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거지. 삼 년 전에는, 삼 년 세력 그 전에는 우울감이었다고. 우울감.
음, 아,
우울했다고. 굉장히 늪에 들어가 버렸고 자존감도 내려져 버렸고 슬펐단 말이야. 근데 삼 년 세력에는 자기 인생이 뒤바뀌면서 기운이 바뀌어 버렸잖아.
음.
그러면 그 사람이 삶이 바뀌었단 말이야. 바뀌어 있기 때문에 그 계기로 해서 이 사람이 즐거움을 찾는 거고 뭔가 행복을 찾는 거고 뭔가 기운이 바뀌어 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어, 그 바뀐, 그 너무 행복해진 그 계기가 혹시 여자 때문일 수도 있,
음. 음. 어, 그렇지. 여자로 인해서 뭐 결혼을 했거나 뭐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지. 여자를 만나면서 또 바뀌어 있는 거지, 그게.
그럼 그 결혼운이 있을까요, 이 사람 사주에?
아니, 사주에 결혼은 있지. 결혼 운세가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네 번의 기회가 있는 사람인데.
네 번까지도 할 수 있나요, 결혼?
어, 이 사람 결혼이 네 번의, 네 번의 인연을 만난다 이제 했으니까 네 번은 거쳐가. 이 사람 사주가.
어, 거쳐간다는 게 실제로 만났다 헤어질 수도 있고, 그런, 아,
음. 예, 그렇지, 그렇지. 그 지금은 현실적으로 굉장히 충실할 수 있는데 이 사람이 아까 내가 그랬잖아.
음,
좋을 때, 자기가 좋을 때는 굉장히 잘한다.
어,
엄청 잘해. 진짜 모든 걸 다 줘버려. 근데 한번 꽂히거나 한번 수틀리거나 뭔가 빈정상해보잖아. 그지?
음,
틀어져 버린다고. 틀어져 버리면 이 사람 마음 돌아서 버려. 냉정한 사람이니까. 까칠한 사람이니까.
음, 혹시 자녀운도 있을까요?
이 사람 사주에 자녀는 조금 약하긴 한데 자녀 운은 약하긴 해.
어, 약하다는 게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건가요? 아니면 안
약하다는 거는 놓기 힘들다는 거지.
아,
가지기가 힘들다.
아, 남자로서 좀 약간 <laughs>
음. 아, 그런 남자로서는 약한 건 아니지. 이 기운 자체에서.
아,
어.
음,
그게 자꾸 시행이 안 되는 거지, 그치?
음, 잠시만요.
시행이 안 되는 거지. 짜장면 온 거 아니야? 음.
네, 알겠습니다. 어, 예, 이분 이제 누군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이분 송중기고요.
음.
배우 송중기인데 이번에 냉장고를부탁해 나와서 아내 자랑을 엄청나게 하더라고요.
음.
이태, 이탈리아에서 이제 결혼 생활하고 있는데 아내는
이, 그, 이 사람이 내가 잘 기운이 뒤바뀌면서 이 사람이 존재감도 살아났고 또 거기에서 행복감도 찾았고 또 거기에서 어, 삶의 편안함을 찾아버렸잖아, 그지?
음, 네, 맞아요. 음, 네.
그러면 이 사람은 지금 그게 너무 값진 거야.
행복한가요?
어, 너무 좋은 거야. 좋으니까 아마 뭐 만발을 하겠지. 이 사람 내가 그러잖아. 꼼꼼하고 까칠한 사람이라고.
음,
이 사람은 감정이 솔직한 사람이야. 좋으면 좋아. 싫으면 싫어. 이거야, 이 사람은. 그게 어떤 것도 잘 개의치가 않은 거지, 그지? 그게 좋으니까, 지금 좋으니까 얘기하는 거야.
어, <laughs> 너무 팔불출처럼 너무 막 아내 얘기만
좋으니까. 아, 좋으니까 얘기하는 거야. 이 사람 좋으면 그냥 좋은 거라니까. 음.
어, 다 좋은. 근데 이 송, 아, 아시다시피 선생님도 송혜교랑 이제 결혼했다 이혼을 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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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 왜 헤어졌을까요?
안 맞으니까. 여자가 안 맞으니까.
그냥
여자가 안 맞아서 뭐 걷어차버리는 거지.
음, 지금 여자랑은 오래 만나셨어요.
잘 맞지 뭐. 뭐 재밌다니까. 좋다니까. 좋아. 지금은 좋아.
어, 근데 방송에 나와서 막 송중기가 유난히 좀 심하게 그렇게 지금 아내 얘기, 막 아들 자식 얘기를 했는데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음. 그 왜냐면 자존감을 살려야 되잖아. 이때는 삼 년 전에는 자존감이 내려앉았잖아.
음, 네.
삶에 의미가 없었잖아. 근데 지금은 자존감을 세워야 되잖아. 그렇게 자꾸 자기 거를 피아르를 하는 거지.
네.
막 자기가 선택한 건 잘했어. 나는 지금 좋아. 나는 지금 행복해. 애들은 이럴 거야. 뭐 저럴 거야. 자꾸 존재감을 살리는 거지.
음, 본인,
지금은 이 사람은 그밖에 없어. 음.
본인을 올리기 위해서 좀 더 아내를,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다고 봐야지. 음.
근데 뭐,
좋으니까 좋다고 하는 거야.
그죠. 좋으니까 좋다고 하는 거니까.
아이 그럼. 음.
안 좋은데 억지로 하는 것보다.
아이 그럼. 좋으니까 좋다고 하는 거야. 음.
뭐 그게 나쁜 건 아니니까.
뭐 사주도 좋고 마지막으로 뭐
음. 아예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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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다 잘 사나요?
아이, 지금은 좋다니까. 근데 이 사람 사주가 결혼이 네 번이 있다니까.
이 사람이랑
그러면 한 번 하고 지금 또 한 번째잖아, 그지?
음, 네.
그러면 이 사람 또 사, 오 년 이제 흘러가면 위태로운 거지, 뭐. 음.
어,
지금은 근데 지금은 지금 현재니까 지금 충실한 거야.
어, 바람기가 있고 그런 거 아, 정말 안 맞아서
그러지는 않지. 어. 그때 가서 무슨 계기가 생겨서 틀어질 수 있는 거지, 그지? 중간에 자기가 이탈하고 그러진 않아, 이 사람이.
어,
외도하고 그러진 않아.
아기가 있는데도 헤어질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지. 음. 이 사람은 지극히 자기 감정을 굉장히 충실한 사람이니까.
음, 동물적인 사람 생긴 거랑 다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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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실해. 약간 분수기도 있고.
외국인이랑 결혼했는데 괜찮을까요?
괜찮지. 음.
근데 또 이건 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데 외국인도 사주를 보면은 볼 수가 있나요?
아, 다 보고 댕기지. 내가 해외로 많이 댕겼잖아.
아,
<laughs> 다 보지. 귀신은 죽으면 다 혼이니까 뭐 혼은 다 똑같은 혼인 거지.
음, 네. 음, 근데 제가 어디 막 얼핏 듣기로는 바다 건너가고 뭐 비행기 타고 어디 가면은 우리 조상신의 힘이 조금은 약해진다 이렇게 음, 그럴 수도 있, 그래서 혹시나 안 될,
음. 뭐 그럴 수도 있겠지 뭐. 음. 음. 그래도 그 혈은 못 속인다는 거지. 어, 그 혈은 못 속인다 이제 하는 거고, 당사주의 길흉사는 다 가지고 있는 것이니까.
음,
어, 내가 좋을 때와 나쁠 때와 위험할, 위험일이 생길 때와 어, 좋은 일이 생길 때, 그럴 때 이제 모든 게 다 인간은 다 가지고 있는 것이니까.
음, 배우, 음,
약하냐 적으냐, 강하냐 약하냐, 뭐 이런 차이점이 좀 있는 거지. 음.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송중기 씨 뭐 잘 살라고 한마디 <laughs> 해주시죠.
지금, 지금은 좋으니까 좋은 대로 하세요. 남의 말 신경 쓰지 마시고. 음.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